안녕하십니까, 맑은 농장입니다. 오늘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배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배는 15kg 상자로 출하가 되는데 지금 공판장에서는 한 박스에 23개 내지 27개, 8개 정도가 제 가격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한 600g 이상 700g 정도 되는 수준에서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600g 이상이면은 되겠죠. 600g이면 한 박스에 25개 정도 들어가는 양입니다. 그래서 제가 몇 개를 따보니까 충분히 그 수준에 미칩니다. 도달합니다. 요게 700g입니다. 700g 짜리이고, 그리고 이것도 700g 정도 나갑니다. 715g, 16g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금은 작지만 어쨌건 거의 이 부분에 속하는 배를 일단 수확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수확을 이렇게 오늘 시작을 하면 원황인데 수확하는 배는 수확을 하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자라면 또 수확을 하고 이런 식으로 수확을 합니다. 신고나 이런 거 가을 배는 한꺼번에 수확을 하면 되지만 원황은 이제 그렇지는 않습니다. 신고배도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. 사실 이제 며칠 사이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자랐습니다. 이게 신고배입니다. 이제 껍질을 안 싸서 그런데 요 봉지를 작업을 이제 놓친 배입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배 수확 작업을 이렇게 시작합니다. 6컨테이너를 수확했습니다. 아침부터 너무 덥습니다. 어쨌건 배가 큰지 안 큰지 손으로 일일이 만져가면서 수확을 하다 보니까 만만한 작업이 또 아닙니다.
제가 한 8시부터 작업을 해서 1시간 반 정도 따니까 요렇게 땄습니다. 나중에 한 며칠만 더 있으면 배가 거의 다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그때는 아마 수확하기가 좀 편할 것 같은데, 아직 초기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랐는지, 그리고 저울을 가지고 개당 무게를 또 측정해 가면서 감을 잡아가면서 그렇게 이제 수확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제 이거를 이제 포장하러 갑니다. 어머님 아버님이 배 포장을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. 어제 땄는 배에서 조금 더 따서 10박스를 만들어서 이제 첫 출하를 하러 농협에 갑니다. 농협에 갖다 주면, 전화하면은 뭐 가지러 오기도 하는데, 좀 쉬는 셈 치고 갖다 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배 첫 출하 소식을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